참 예수님 간만입니다. 네, 어, 오늘 독서와 복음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복돌이가 뒤에서 난리 났네요. 자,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은 에돔 땅을 돌아서 가려고 호르산을 지나 갈대바다로 가는 길에 들어섰다. 길 가는 동안에 백성은 마음이 조급해졌다. 원하는 목적지에 빨리 가닿지 못하니 마음이 점점 급해지기 시작합니다. 조용. 그래서 백성은 하느님과 모세에게 불평하였다. 당신들은 어쩌자고, 자 이제 마음의 어둠이 발생하는 겁니다. 어, 가장 근본적으로 이 여정의 출발점 자체가 백성을 살리기 위함이었죠. 그들을 뭐 성가시게 하거나 귀찮게 하거나 다른 목적이 아니라 근본 자체가 이집트에서 고생하는 이들을 꺼내서 살리려는 시도였습니다. 그죠? 어, 헌데 지금 이 살아남의 여정, 그리고 일종의 정화라고 볼 수 있죠. 그 여정 가운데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은 여전히 시끌시끌하고 부정적이고 불만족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불평을 토해내게 됩니다. 이건 순수한 그들의 어둠이고 죄인 거죠. 네. 그냥 그러니까 멀쩡히 있던 사람을 괴롭게 만든 게 아닌 거예요. 착각하시면 안 되죠. 그냥 멀쩡히 있던 사람이 뭔가 힘든 일이 갑자기 생기면 불평하는 게 맞지만 이들은 이집트에서 온통 수탈당하고 그야말로 죽음의 위협 속에 나날이 시달리다가 지금 구원이라는 여정으로 나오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불평은 그들의 죄가 되는 거죠. 어, 뭐 물론 그냥 불평을 하더라도 음, 별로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지만 이들은 더욱이 배은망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복돌이처럼 말이죠. 온갖 맛있는 걸 주고 보살펴주고 하는데도 제가 일하는 순간에 못 견디고 자기에게 쳐다봐 달라고 불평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무시하면 되죠. 저 뒤에 보이네. 자, 그래서 당신들은 어쩌자고 우리를 이집트에서 올라오게 하여 이 광야에서 죽게 하시오. 죽이려고 데려온 게 아닙니다. 그러니 이들의 마음은 어둠이 너무 가득해서 상대가 살리려는 시도 자체도 어, 마치 자기들을 죽이는 듯이 느끼는 겁니다. 저도 비슷한 케이스라고 예를 들어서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본당이 파견을 와서 신자들에게 하느님에게 나아가는 여정을 소개해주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취하고 있는데 어, 뭐 예를 들어 뭐 강론대에서 술 먹지 마라. 술을 이제 술을 만취하지 마라. 흥청대는 술잔치를 될 수 있으면 어, 피할 수 있도록 해라. 헌데 사람들은 마치 저의 그 말이 자신들의 생명을 죽이는 듯한 인상을 받게 되는 거죠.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의 불평에 합당한 것을 보내신 겁니다. 그 불뱀이라는 건 하느님 괜히 신경질 나서 하느님이 못 돼가지고 보낸 게 아니라 그들의 불평에 대해서 그러면 너희가 원래 상응하는 괴로움, 그러니까 그들이 이집트에서 원래 당하고 있던 어둠의 결과물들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불뱀들을 보내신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불뱀이 백성들을 막 물어 죽이죠. 네. 광야에서는 적어도 생명력은 유지하고 있지만 이집트에서는 이제 죽어질 운명들이었잖아요. 종의 운명으로 수탈당하고 핍박당하면서. 자, 그러자 이제 또 그들이 이 정신을 차리고 다행히 그나마 성경은 이제 상징적인 표상들이고 이미지들이니까 그 백성들은 뉘우치는 겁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영역 안에서 우리는 사실 뉘우치지 않아요. 예. 우리는 여전히 세상이라는 불뱀에 물리고 다니면서도 그냥 그게 좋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어, 이렇게 돌아와서 잘못했다고 비는 경우가 드뭅니다. 물론 없다고 할 수는 없죠. 사람들은 때로는 정말 진실한 마음의 회개를 하고 다시 살아날 방향을 찾아서 어, 하느님의 도움을 간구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것을 묘사하는 거죠. 회개를 이룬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백성을 위해서 하느님께 기도를 해주고요. 대변자로서. 자, 그러자 불뱀을 만들어서 기둥 위에 달아놓아라. 예, 구리로 그렇게 뱀을 만들어서 죽음을 상징하는 표상으로, 그들의 괴로움을 상징하는 표상으로 구리뱀을 만들어서 기둥 위에 매달아 놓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자 뱀이 사람을 물었을 때 그 사람이 구리뱀을 쳐다보면 살아났다. 하지만 이 구원의 영역은요, 어, 예를 들어서 음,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을 전부 다 백 퍼센트 완전히 키워 갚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빚을 막 일억을 졌는데 지금 이 백성의 상황은 아, 내가 너무 쓸데없이 돈을 허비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서 잘못했다라고 돌아섰을 뿐 내가 진 빚 일억 원을 고스란히 다 갚은 상황은 아닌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그들의 방향은 바뀌었지만 그들의 죄의 현실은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실 설령 그 방향만 뒤틀었다 해도 자신이 짓고 있는 죄의 어둠과 무게감 때문에 죽어도 어, 설령 거기에서 그 결과물에 같이 휘말려 들어간다 하더라도 사실은 할 말이 없는 겁니다. 헌데 자, 자기가 그렇게 지게 된 거대한 빚을 청산할 수 있느냐? 못합니다. 네. 우리가 하느님 앞에 그때 행한 모든 죄과들을 다시 원상태로 마치 그것이 없었던 것처럼 고스란히 다 기어 갚아라. 뭐 어떻게 갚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께 내가 아주 못됐게 행했다. 근데 부모님 돌아가 버리셨어요. 그럼 그 죽은 부모님에게 내가 행한 어둠들을 어떻게 기워 갚을 겁니까? 불가능하겠죠. 세상에는 그런 불가능한 기워 갚음이 존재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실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온전히 다 갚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인지하고 그리고 하느님께 용서를 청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느님께서 그 구원의 방식을 자, 애써 무시하면서 진행해 봅시다. 지가 지쳐 떨어질 때까지. 이 녀석 이제 수업 끝나면 이제 나한테 죽었다. 이제. 자, 그래서 백성들은 자신들을 어둠에서 구해낼 능력이 없는 겁니다. 역시 강아지의 인내심은 사람을 못 견디죠. 자, 모세는 구리뱀을 만들어서 백성을 구원할 방식으로 기둥에 매달아 놓는 겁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느님께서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 그 구체적인 실천의 가능성을 열어주신 거죠. 구원이라는 게 우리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만든 구원이 아니라는 거죠. 구원은 오직 하느님의 몫이고 하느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거룩함의 영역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단 하나의 일은 그 구리뱀을 쳐다보는 것. 물론 그것을 쳐다보는 사람은 전부 다 누구겠어요? 아, 내가 잘못을 했습니다 라고 뉘우치는 사람들. 그 뉘우침과 구리뱀의 쳐다봄, 회개와 믿음, 믿음의 바라봄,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 이 불뱀이라는 건 죄의 상징이니까 죄악의 결과물을 잔뜩 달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죠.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때 살아나는 거죠. 이 내부적인 신학의 뭐랄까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예, 제가 봤을 때 어려운 건 아닌데 이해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설명하려는 것들은 우리 이 영혼의 작용들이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삼위일체 하느님과 이 유한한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것에 대한 비유적인 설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만약에 뭐, 어, 뭐 예를 들어 내가 무슨 땅을 사는데 거기에 주인이 누구고 그 사람과 계약을 어떻게 맺고 그 계약 절차는 이런 이런 진행 과정으로 이루어지고 이런 걸 설명하면 오히려 더 잘 이해를 하겠지만, 지금 제가 애써 설명하려고 시도를 하는 건 영적인 차원의 이 빚과 그리고 그것을 탕감받는 법. 그래서 여전히 사람들은 자신들이 뭔가를 해서 구원을 얻어낸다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렇지 않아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구리뱀을 쳐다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어, 뉘우치는 거죠. 한편으로 뉘우치고 다른 한편으로 그 구리뱀을 쳐다보는 거죠. 잠깐만요. 네, 여보세요. 자, 그래요. 뭐, 이 방송은 의무적으로 봐야 하는 방송이 아니니까 혹시나 우리 같이 사는 복돌이의 목소리가 너무 여러분들을 괴롭게 한다면 아쉽지만, 예, 다른 조용한 방송을 보시는 수밖에요. 그렇다고 저 녀석을 매번 쫓아낼 수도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지금 한동안 안 하다가 새롭게 하니까 저 친구가 이 생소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계속 가볼까요? 지금 한창 살짝 조용할 때 또 진행을 해봅시다. 자, 요한복음으로 들어가죠. 음, 이 요한복음은 또 예수님의 묵직한 말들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예, 지금 이제 한창 이제 요한복음은 제가 알기로 십육 장까지인가, 그건 마르코 복음이고 이십일 장까지인가 해서 전반부의 이제 핵심 내용들의 거의 이제 정리정돈되어 가는 과정인 거죠. 그리고는 라자로의 부활 사건이 나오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왜냐하면 딱 중간에 나오니까.
자, 나는 간다. 자, 지금 이 예수님이 바로 일독서에서 나온 구리뱀의 표, 어, 표상인 겁니다. 네. 어, 그래서 그 구리뱀이 자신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들, 우리 인간들, 더군다나 더 마땅히 바라보아도 모자랄 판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 바리사이들에게 하는 안타까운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들이 들어보면 둘이가 서로 뭐랄까 동문서답하는 느낌이에요. 예수님은 이 영혼의 차원의 설명을 그들에게 하면서 그들이 모쪼록 구리뱀을 쳐다본 이스라엘처럼 적어도 마음이라도 바꾸고 구리뱀을 통해서 구원을 얻도록 초대를 하는가 하면, 사람들은 정반대로 어, 그 왜 그래야 하는지 이해를 못하는 상황에 존재하는 거죠. 자, 이해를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반감과 증오에 사로잡히는 겁니다. 어, 나는 간다. 너희가 나를 찾겠지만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예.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왜냐하면 바라보는 지향점이 어딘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예. 그래서 저마다 원래, 원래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집트를 떠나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 첫아들을 같이 잃었겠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쉬웠던 일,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이 기둥에다가 바르는 사람은 아들을 구원받는 체험을 했을 것이고, 또 자신들의 민족이 사는 체험을 했을 것이고, 모세를 따라 나온 사람들은 이제 광야의 여정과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 여정을 시작하면서 구원을 체험하는 거지만, 그렇지 않은 이들은 죽은, 죽는 거죠. 원래, 원래 죽도록 돼 있는 거죠. 그렇게 피폐한 삶을 살다가 죽는 겁니다. 어, 또 불평불만을 쏟아낸 이들, 하느님에 대한 감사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셨는지에 대한 이해를 못하는 사람은 어, 이 불평불만을 쏟아내고 그런 것들은 그들에게 도리어 죄가 되게 됩니다. 예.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우리에게 선한 일을 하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이해하지 못하면 그들은 어둠을 이제 뿜어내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자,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아, 오늘따라 우렁차네요. 예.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이 볼륨이 백이십 데시벨이 넘어가는 소리입니다. 네. 자, 그러자 유다인들이 이제 동문서답한다고 했죠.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 하니 자살하겠다는 말인가. 네. 그들의 관념 속에서는 그냥 이 현세의 삶밖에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나는 간다. 어디로? 어? 그리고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 어, 그건 죽는다는 얘기인데. 다, 그나마 다행인 건 유다인들은 단순히 그냥 이 현세를 넘어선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 정도는 인지는 하고 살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심지어는 신앙인들은 자신의 그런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을 사실 안 갖고 있는 경우가 더 많죠. 예, 지극히 현세적인 신앙관을 추구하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말 그대로 현세 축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래에서 왔고 나는 위에서 왔다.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지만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의 기도에서 바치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그 하늘의 영역인 겁니다. 위에서부터의 영역. 성경이 표상하는 높은 영역, 지고한 영역들인 거죠. 그래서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정녕 내가 나임을 믿지 않으면, 그래서 그 불뱀을 쳐다보지 않는 이들은, 구리뱀으로 만든 불뱀을 쳐다보지 않는 이들은 불뱀의 독성에 죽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였고, 그리고 그러면 하느님이 불뱀을 보내지 않으면 되지 않는가? 하지만 그 백성의 현재는 불평불만에 가득한 배은망덕한 상황이었고, 그에 합당한 정의를 하느님은 내세운 것뿐이죠. 그 정의가 불뱀이었습니다. 불뱀이 하느님이 성질나서 보낸 게 아니라고요. 불뱀은 백성의 이 배은망덕에 대한 합당한 심판의 도구였죠. 우리가 훗날 하늘나라에 가면 분명히 이 모든 영역들을 다 이해, 이해하게 될 겁니다. 왜 불뱀이 존재하는지, 왜 지옥이란 영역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건지. 지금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느님이 자비로, 자비로워야 하나? 하느님은 무조건 자비로워야 하는 게 아닌가? 그렇다면 뭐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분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사실은 우리 마음대로 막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어떤 이들은 후하게 대하고 어떤 이들에 대해서는 냉정하게 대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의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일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측이든 저 측이든 러시아든 우크라이나든 둘 다 상관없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어, 근데 정작 우리는 거기에서 멀리 동떨어져 있으니까 그들의 마음과 온전히 일치하기가 쉽지 않죠. 오히려 어, 지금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는 그런 판국에서도 우리는 우리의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가게에서 물건을 샀는데 하자가 있다. 그래서 막 그 가서 따졌더니 뭐 했다. 그러면 거기에 더 화가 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발등에 떨어진 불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느님은 온 세계의 모든 자녀들을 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지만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정녕 내가 나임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누구요? 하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처음부터 내가 너희에게 말해오지 않았느냐? 예. 예수님은 처음부터 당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려왔습니다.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나는 너희에 관하여 심판할 것도 이야기할 것도 심판할 것도 많다. 나는 심판자다. 나에게 심판의 권한이 이미 주어졌다. 그러나 나를 보내신 분께서는 참되시기에 나는 그분에게서 들은 것을 이 세상에 이야기할 따름이다. 음. 그것은 사랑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한 최고의 언어는 십자가의 사랑이었죠. 그것은 바로 불뱀에 물린 이들을 구원하겠다는 하느님의 의지가 담긴, 그리고 애시당초 구원이 그러니까 여러 차원에서 존재하는 거죠. 시작부터 이집트에서의 구원 계획이 시작되고 또 그 와중에 또 저지르는 죄와 배은망덕에 대한 또 새로운 구원 계획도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하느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뒤에 그 자유의지의 엇나감 속에서 끊임없는 죄악으로의 기울어짐 속에서 계속해서 구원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느님의 의지고 그것이 하느님의 뜻인 거죠. 자, 그래서 그들은 예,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들이 알아들을 리가 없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자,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죠. 예. 이 부분은, 이 부분만 읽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이 대화가 오가는 그 소경을 고치고 난 뒤, 아니 그 중풍병자를 일으키고 난 뒤였나요? 삼십팔 년 동안 왜 누워있던 사람을 일으키고 난 뒤에 꾸준히 이어지는 대화인 거죠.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십니다. 너희는 사람의 아들을 들어올린 뒤에야 내가 나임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내가 스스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만 말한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십자가에 처해지고 난 후에야 비로소 사람들은 예수님의 올바른 가치, 아, 저 사람은 반항하지 않았구나. 어, 막말로, 아니, 만약에 우리 가운데 어떤 힘이 주어진다면, 이 그 예전에 영화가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 브루스 올마이티라고. 예. 아, 이, 왜, 한, 그, 뭐야, 짐 캐리라는 코미디언이죠. 그가 하느님의 힘을 갖게 되자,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일을 처리해버리는 겁니다. 사람들의 모든 소원을 들어줘 버린다든지, 자기가 보기 싫은 사람에 대해서는 이, 어? 뭐, 처, 너무나 쉽게 막 복수를 해버린다든지. 근데 물론 코미디 영화니까 뭐 심한 장면 안 나오지만, 그러면서 이제 장난치는 거죠. 나는 이제 전능하니까 그들에 대해서 이제 힘을 막 발휘하면서 놀리는 건데, 정말 화난 사람 같으면 그 힘을 누군가를 어마어마하게 파괴할 힘과 능력을 지닐 수 있다면, 지금 푸틴이 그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얼마든지 타인에 대해서 짓밟고 해도 상관없다고 자기 스스로에게 설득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 언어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건 바로 이 언어인 거예요. 불뱀을 만들어 기둥 위에 달아서 그것을 보는 사람, 그 불뱀이 되는 이. 예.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지만, 그죠? 그 대상자가 됨으로써, 기둥에 달린 구리뱀이 됨으로써 그것을 쳐다보는 이들을 살리는 도구로 이 세상에 파견된 겁니다. 구원의 도구인 거죠. 나를 보내신 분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신다. 내가 언제나 그분 마음에 드는 일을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예. 그래요. 우리가 뭘 잘해서 뭘 기도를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 그래 복돌아, 밥 먹으러 가자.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